반갑습니다. 논문 쓰는 남자 논쓰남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독립표본 t검정 결과를 실제 논문에 어떻게 표로 표현하고 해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 왼쪽이 이제 지난 시간에 독립표본 t검정 후에 나타난 결과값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한글 파일이 독립표본 t검정 표 양식입니다. 자, 대응표본 t검정 영상을 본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맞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표와 독립표본 t검정표 양식은 똑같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 양식 쓰신 분들은 그대로 써도 되고요. 하지만 해석은 완전히 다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표 양식은 네이버 논쓰남 블로그에 게시했으니까 언제든지 다운받아 가시고요. 자, 먼저 왼쪽 결과에 나타난 두 개의 표, 이 집단 통계량과 독립표본 검정표를 오른쪽 한글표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독립표본 t검정은 두 개의 집단의 표본수, 그 평균, 표준 편차를 각각 넣어주면 되고요. t분포를 따르는 t분석이기 때문에 t값과 유의확률 p값을 입력해주면 독립표본 t검정에 대한 결과값 입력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저는 왼쪽 출력 결과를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자, 독립변수였던 성별 변수를 넣고 그 성별 변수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응답 범주, 남자, 여자의 표본수, 그리고 평균, 표준 편차 값을 이렇게 넣었고요. 자, 독립표본 검정표에서 등분산을 가정함과 등분산을 가정하지 않음은 레빈의 등분산 검정, 이 F값과 유의 확률을 통해 결정한다는 것 기억나시나요? 자, 저는 레빈의 등분산 검정 F 통계량에 따른 유의 확률이 0.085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등분산을 가정함의 줄에 이제 값을 보면 되는 거죠. T는 마이너스 7.253이 나타났고 유의 확률은 0.000을 이제 오른쪽 한글 파일 표에 입력하면 됩니다. 자, 표 아래에다가 제가 검정 통계량 t 분석할 때 필요한 유의사항도 적어 놓았으니까요. 꼭 읽어보세요. 자, 이제 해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대립가설을 통해 무엇을 보고자 어떠한 분석을 했는지 거론합니다. 성별에 따라 서비스 만족 점수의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독립표본 t검정을 실시하였다. 저는 이렇게 썼고요. 자, 다음으로 독립표본 t검정이 통계적으로 유의한지 나타내야 합니다. 이제 t값과 p값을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저는 이제 그 결과 t는 마이너스 7.253, 그 p는 0.000으로 유의수준 0.001을 기준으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다. 그쵸?
저는 이제 유의 확률이 유의 수준 0.05보다 작으면 별 1개, 유의 수준 0.01보다 작으면 별 2개, 유의 수준 0.001보다 작으면 별 3개를 표시한다고 이렇게 유의 수준을 3개의 범주로 나눴고요. 독립표본 t검정의 유의 확률 값이 저는 0.000으로 나타났으니까 유의 수준 0.001보다 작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별 3개를 이렇게 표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해석은 따라서 귀무가설이 기각, 대립가설이 채택되어 성별에 따라 서비스 만족 점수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제 썼습니다. 만약에 반대로 유의확률 값이 0.05보다 크게 나타났다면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음을 뜻하기 때문에 대립가설의 기각, 귀무가설이 이제 채택이 됩니다. 그래서 성별에 따라 서비스 만족 점수의 차이가 없다. 이렇게 쓰고 이제 해석을 딱 멈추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독립표본 t검정 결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다면 두 집단 중에 어느 집단이, 독립표본 t검정은 두 집단 간의 평균을 비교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평균 차이. 그래서 두 집단 중 어느 집단의 평균이 상대적으로 높고 낮은지 이제 비교하면서 차이가 있음을 설명해 주면 됩니다. 남자는 평균 50.84점, 여자는 55.3점으로 남자보다 여자가 서비스 만족 점수에 상대적으로 높은 평균 점수를 나타냈다. 그쵸? 지금 저는 결과가 여자가 남자보다 상대적으로 서비스 만족 점수라는 이 평균이 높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서 작성한 빨간 글씨를 정리해가지고 아래 논문처럼 이제 표현을 했고요. 요거 참고하셔서 본인 논문에도 만약에 독립표본 T 검정을 하셨다면 잘 녹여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독립표본 T 검정 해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